안녕하세요. 뉴 다이아몬드 마스터 장명숙입니다. 네, 따끈따끈합니다. 제 통장이. 그런데 이제 지쿱과 다른 그 네트워크하고 좀 차이가 있습니다. 에메랄드나 다이아몬드나 그렇게 차별이 없습니다. 왜냐면은요, 지쿱은 모두가 소비자와 사업자가 어떻게 해서 움직여서 만들어낸 소득이죠. 막 이렇게 펼쳐져 가는 다이아몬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큰 차이가 없어요. 예, 그런데 이제 지쿱 수당이 있기 때문에 조금의 차이가 있죠. 네, 이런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었고요. 저는 이 얘기를 굉장히 좋아해요. 부의 본능. 여러분들은 부의 본능을 가지고 계세요? 빈의 본능을 가지고 계세요? 부의 본능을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와 계시는 거예요. 부의 본능을 가지신 분과 빈의 본능을 가지신 분들의 차이점이 뭐냐면은요. 부의 본능을 가지신 분은 귀가 얇아요, 일단. 그래서 이 자리에 오세요. 무슨 얘기냐면 정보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에요. 부자가 된다라고 하면 거절하지 않고 일단 정보를 받으러 오세요. 그쵸? 근데 빈의 본능을 가지신 분들은 앞에다가 금을 갖다 놔도 이거는 아마도 가짜 금으로 나를 유혹하고 있을 거야. 그리고 받아들이질 않아요. 그래서 그냥 순간적으로 봤을 때에는 부의 본능을 가진 사람들이 귀가 얇고 아무데나 왔다 갔다 하면서 돈을 잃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처음에는 잃는 것 같이 보여요. 그런데 결론적으로 보면은요, 부의 본능을 가진 사람은 그런 과정을 거치다 조금은 손해를 보는 것 같지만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진짜 부를 보는 눈이 생겨요. 그러면서 부의 기회가 왔을 때 그거를 딱 잡는다는 거예요. 근데 귀를 닫고 사는 사람은 안 잃는 것 같잖아요. 어떤 심한 유혹이 하나 딱 걸면 그냥 전 재산을 다 날려요. 봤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부의 본능을 가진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을 좀 부유하게 살았어요. 옛날에 막 머슴이라는 거 알아요? 네, 그런 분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 이런 데서 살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아버지가 사업을 이제 망하시면서 완전 가난해진 거예요. 완전. 그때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요, 아, 가난이 참 불편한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가난하게 살기 싫다. 다시 부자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어요.
할 때도요, 월급쟁이한테 결혼을 안 했어요. 왜냐면 저희 아버지가 사업을 했기 때문에 부자로 사는 걸 봤잖아요. 그래서 나는 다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사업자 남편을 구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사업자 남편을 구한 거예요. 근데 제가 첫 번째 실수를 했어요. 우리 남편은 사업자인 줄 알고 결혼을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예술가였어요. 예술가가 사업을 하다 보니까 너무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 되겠다. 남편을 믿으면 안 되겠다. 내가 사업을 해서 부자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사업의 길로 뛰어듭니다. 그래서 돈이 흐르는 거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됐고요. 저는 젊었을 때에도 결혼을 해서도요, 돈이 어디로 흐르는지가 제일 궁금했어요. 그래서 일반 신문을 보는 게 아니라 항상 경제신문을 봤고요. 서점에 가도 경제 분야 있죠. 거기에 가서 책을 보기 시작을 했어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몰라요. 저는 경영을 전공한 게 아니기 때문에 몰라요. 그런데 왠지 거기에서 책 제목을 딱 보면 공통점이 나와요. 그럼 그곳에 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결혼을 했는데 엄마들이 돈을 어디로 쓰나 봤더니 아이들 학원으로 돈을 쓰더라고요. 남편이 받아오는 월급의 4분의 1 정도가 다 학원으로 가고 있었어요. 저희 아이도 학원을 5개 정도를 보냈어요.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제 나이 때 엄마들은 다 그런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학원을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학원이 저한테 잘 적성에 맞지 않았고요. 그러면 피곤한 엄마들을 상대하는 내가 직접 학원을 하는 게 아니라 학원의 원장님들을 다스리는 프랜차이즈를 하자라고 해서 프랜차이즈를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교육사업이 조금 내려올 때쯤 돼서 이걸로는 이제 안 되겠다라고 해서 제가 갈아타기 위해서 다시 경제서적을 보고 하는 와중에 부동산이 뜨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재개발이 뜨기 시작했고 제가 재개발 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열심히 돈을 벌고 있는데 어느 순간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내가 지금 뭐를 하고 있는 거지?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어떻게든 깎아서 강남의 복부인들의 배를 채워주는 일을 저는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분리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 남편은 계속 부동산을 하고 저는 다른 일을 찾던 와중에 제가 같이 있었던 어떤 교사가 뭔가를 오픈했다라고 해서 저를 초대를 한 거예요. 거기가 어디냐면 글로벌 H사 이렇게 들어가 있는 다이어트 방 있죠. 이렇게 앉아있는 거기에 저를 초대를 한 거예요. 저는 그곳에서 이상한 광경을 보게 됩니다. 저보다 살도 많이 쪘고 저보다 피부도 안 좋고 이런데 그분들이 막 코치님한테 막 감사합니다를 외치면서 자기가 3kg를 뺐대요.
너무 좋대요. 막 날아갈 것 같대요. 그러면서 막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돈을 누가 냈냐고 그랬더니 본인이 내고 뺐대요. 근데 본인이 내고 살 뺐는데 너무너무 좋아하는 모습에 뭐 이상하다 이 사업이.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제가 이 사업에 관심이 있으니까 저를 이 사업 설명회에 저를 좀 초대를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게 학동의 글로벌 H사였어요. 그곳에 갔는데 그곳에는 한 500명 정도가 이렇게 모인 곳에 저처럼 어떤 강사가 나오셨고 그 강사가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당신은 건물을 지금까지 한 채도 산 적이 없는데 건물 하나당 월 1,000만 원씩의 임대료가 들어오고 지금은 5채를 가지고 있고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살았는데 왜 열심히 살았냐면 강남에 건물을 가지기 위해서 열심히 살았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돈 버는 사람 따로 있고 돈 쓰는 사람이 따로 있는 거예요. 제가 돈만 벌면 누군가가 쓸 사람이 나타나는 거예요. 제 돈을 가져갈 사람이. 그래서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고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고를 반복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분은 건물을 사기 위해서 돈을 모아본 적이 없대요. 그런데 5채를 가지고 있다는 말에 제가 망치로, 아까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망치로 뒤통수를 맞은 기분이었다고. 제가 딱 그런 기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미팅이 끝나고 그분을 찾아갑니다. 제가 오늘 처음 왔지만 저는 이 사업을 통해서 성공하고 싶고 반드시 성공하고 싶다. 당신한테 그 노하우를 배우고 싶다라고 했더니 그분을 저를 위아래로 훑어봤어요. 그렇겠죠. 오늘 처음 온 사람이 시건방지게. 그런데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분을 만나게 됩니다. 그분한테 노하우를 요청을 했어요. 저는 빠르게 성공하고 싶다고, 간절하다고. 그랬더니 그분이 오늘 처음 왔냐고 물어봤고 오케이, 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정말 성공을 하고 싶으냐, 정말 부자가 되고 싶냐라고 얘기를 했고 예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저는 반드시 성공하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 그러면 내가 노하우를 알려주면 그대로 하겠냐라고 물어봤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저는 똑똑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하라고 하는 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때 그분이 어떤 얘기를 하셨냐면요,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이런 자리에 100번을 빠르게 오면은요, 당신은 빠르게 성공할 수 있고 그림이 그려지기 시작할 거다. 당신이 첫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네트워크에 대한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 거다. 그림이 그려지지 않으면 당신의 성장 속도는 늦을 것이고 그러면은 빨리 성공할 수가 없다. 그러면 그림을 빨리 그리기 위해서는 이곳에 100번을 빨리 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단순하게 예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분은 성공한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서 비전을 보시고 누구한테 가서 물어보냐면 네트워크를 한 번도 안 해본 옆집 아줌마와 내 친구한테 가서 내가 지쿱을 한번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어보잖아요.
그쵸? 아니에요? 맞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아니야, 다단계 하면 큰일 나, 집을 말아먹어 이러면 아, 아니래. 그리고 연락 끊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아니라 이분이 했대잖아요. 이분이 이뤄냈대잖아요. 당신이 가지고 있대잖아요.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 저를 모시고 온 사람보다 이분이 더 성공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분을 찾아갔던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분 라인을 따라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성공 노하우를 배우러 갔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분이 시킨 대로 했는데 정말 10번을 빠르게 왔더니 그림이 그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이게 네트워크야? 아, 네트워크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라는 그림이 그려졌고요. 일과 미팅을 계속 반복을 합니다. 실행하고 와서 배우고 실행하고 와서 배우고를 하는데 한 달쯤 되니까 그림이 완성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빠르게 성장을 합니다. 그런데 그러던 와중에 2년 동안은 진짜 미친 듯이 일을 하고 성장을 하고 돈을 벌었습니다. 근데 그때쯤 2년쯤 되는 시점에 한계가 오기 시작을 했어요. 어떤 한계냐면 이론과 현실이 맞지 않는 한계. 제가 이제 네트워크를 알면서 공부를 시작하고 이론을 공부하기 시작하잖아요. 거기에 이론에 어떤 게 있었냐면 생산자의 거 소비자에게 직거래를 하면서 유통의 마진을 없애고 서비스면서 뭐 이게 나의 인세도덕으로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였냐면 재구매를 얘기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실제로 재구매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저는 계속 뭔가를 팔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부동산에서 일하는 게 돈 더 빨리 벌 수 있거든요. 저는 부동산에서 계속 그 일을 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네트워크를 선택했던 건데 결과론적으로 그게 나오질 않는 거예요. 아, 이거는 아니다 라고 해서 파트너를 모아놓고 제가 손을 듭니다. 그리고 떠나요. 그런데 중요한 건 네트워크에서 꿈을 본 사람은요, 절대 밖에 나와서 뭔가를 할 수가 없어요. 아무것도 투자하지 않고 이것만 가지고 돈을 벌었던 사람이 밖에 나가서 돈을 쓴다? 돈을 투자해서 뭔가를 한다? 있을 수가 없어요. 상상이 안 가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네트워크를 쳐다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네트워크에서 배운 게 있죠? 이걸 기준으로 해서 찾기 시작을 합니다. 그게 GCOOP이에요. 네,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이거예요. 지금 나의 업이, 내가 하고 있는 직업이, 내가 하고 있는 직장이, 내가 하고 있는 가게가, 내가 하고 있는 사업이 아마존의 행보 안에 있지 않으면은 살아남을 수 없대요. 지금 모든 책들이 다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책들이. 저는 시간이 나면 항상 근처에 서점을 들려서 책을 못 읽어도 경제서적의 제목을 보거든요. 이제 습관이 돼서 가서 제목을 보면은요, 그림이 나와요. 모든 책이 이 얘기를 다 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책이 다 아마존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가 하는 행보가 아마존 안에 있어? 네가 하는 행동이 아마존 안에 있어? 네가 하는 제품이 아마존 안에 있어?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네트워크도 이제 물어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네트워크도 당신이 하는 네트워크에 아마존의 행보 하나 있느냐는 거예요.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요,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가 처음에는 그 아마존에다가 음반과 책을 넣은 거예요. 그래서 팔기 시작하는데 부자가 되질 않는 거예요. 왜일까 봤더니 재구매가 일어나질 않는 거예요. 재구매가. 그러면 평생 팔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부를 하기 시작하는데 어떤 책을 보게 되냐면은요, 이 책을 보게 돼요. 가정 속에 숨겨진 금맥, Household Gold라는 책을 보게 됩니다. 이 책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요, 당신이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석유를 팔아서는 전 세계 부자가 될 수가 없다. 모나리자 그림을 팔아서도 전 세계 부자가 될 수가 없다. 당신이 전 세계 부자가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휴지를 팔아야 된다라고 이곳에 나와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누구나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쓸 수 있는 치약, 칫솔, 비누, 화장품 이런 것들을 했을 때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아마존의 행보예요. 어떤 분이 오셔서 자기네 화장품이 최고의 화장품이래요. 이 행보에 맞나요? 아니요. 화장품만 팔아서는 부자가 될 수가 없다고요. 화장품만 전달해서는 부자가 될 수가 없다고요. 휴지, 치약, 칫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쓰는 게 이 네트워크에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네, 이 얘기. 그래서 우리 지쿱은, 그래서 제가 이제 지쿱을 선택하게 된 거고요. 이렇게 결과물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2017년도에 제프 베조스 아마존은 3위, 전 세계 3위 부자 안에 들어왔어요. 근데 2018년도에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몇 위예요? 1위. 1위를 하고 있습니다. 2019년도에 상반기 결산을 봤는데 여전히 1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계속 1위를 어느 정도 지켜나갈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전 세계 부자 2위가 올라갈 때가 어딘지 알아요? 어딘지 알아요? 유튜브예요. 유튜브. 자, 그러면 구글의 유튜브는 왜 전 세계 부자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유튜브는 페이스북하고 유튜브하고 차이점이 뭐예요? 페이스북은요, 내가 아무리 올려도 돈을 주지 않아요. 그런데 유튜브는 내가 지속적으로 많이 올려서 멤버십이 늘어나면 돈을 주기 시작해요, 안 해요? 돈을 주기 시작해요. 자, 아마존은 우리가 아무리 제품을 써도 돈을 줘요, 안 줘요? 안 줘요. 그러면 지쿱과 아마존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알면 되겠죠. 네, 이렇게 그 행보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의 비밀이에요. 누구나 알고 있는 거예요. 누구나 꿈꾸고 있는 거예요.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시스템이 구축되지 않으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노동을 해야 된대요. 이렇게 일하고 싶어요? 지금 정찬호 마스터께서 어디 가셨어요? 스위스 일하러 가셨죠? 아니에요? 놀러 가셨어요? 네, 계속 쏟아지게 지금 두 분이서 행복의 신혼을 즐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러우세요? 아니면 샘나세요?
아니면 일도 왜 우리를 돕지도 않고 지금 어디를 가신 거예요? 말이 돼요? 왜 우리를 돕지도 않고 어디를 가신 거예요? 저는 가신다고 떠날 때 막 박수를 쳤어요. 혼자서 집에서. 왜요? 나의 미래이기 때문에. 내가 추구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네트워크를 열심히 하는 이유는 저분처럼 될 거기 때문에. 저분이 가진 저기를 내가 가야 되기 때문에 박수를 친 거예요. 여러분들도 박수 치신 분들은요, 전부 다 정찬호 마스터처럼 시간적 경제를 얻어서 떠나게 될 거예요. 언젠가 언젠가 떠나게 될 거예요. 이렇게. 네. 예, 지금 스위스에서도 이걸 아마 보시고 계실 거예요. 야, 내가 없어도 시스템이 잘 돌아가고 돈이 막 들어오네. 이분들이 다 아침에 양치질하고 칫솔질 다 하고 오셨겠지? 그리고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 큰 박수 한번 쳐주세요. 즐겁게 행복하게 놀다 오시라고요. 네. 자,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이템은 이제 맞아 떨어졌어요. 아마존하고 아이템은 맞아 떨어졌어요. 여러분들은 아이템은 너무 잘 선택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앞으로 다가올 21세기는 시장 구조는 무너지고 그 자리에 뭐가 대체를 한다? 네트워크가 대체를 한대요. 또 누가 얘기를 하고 있냐면, 네, 누구의 빌 게이츠도 얘기를 하고 있죠. 당신이 컴퓨터를 하지 않았으면 당장 지금 당장 네트워크를 했을 거래요. 또 이렇게 예, 트럼프도 얘기하고 있고 빌 클린턴 얘기하고 이건희 업장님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네트워크를 이제 선택을 하셔야 돼요. 아이템은 선정이 됐고, 자, 네트워크 소득은 판매예요? 연결이에요? 맞아요? 그런데 왜 여러분들은, 많은 분들은 판매를 하고 다니시죠? 판매와 연결의 차이점은 뭐예요? 판매는요, 이런 거예요. 누군가를 만났는데 그분이 막 화장품을 발라주면서 반쪽만 발라주는 거예요. 한쪽만 안 발라주고, 그리고 한쪽이 주름이 쫙 펴면서 턱이 여기 가서 붙어버린 거예요. 자, 최고의 제품 아니에요, 이게요? 최고의 제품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요? 눈이 동그래져 갖고 나 그 사업 한번 해볼까 이러죠? 이거는 판매예요. 지금의 여기에 붙는 제품은요, 내일이면요 여기 붙는 제품으로 업그레이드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은요, 네트워크 판매했던 사람들이 모두가 왜 부자가 안 되는 줄 알아요? 오늘 최고의 제품을 팔았다가 5천만 원 벌다가 내일 모레면 땅으로 떨어져요. 또 다른 회사를 찾는 동안 이 돈 다 까먹어요. 이걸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런데 이걸 만약에 연결을 한다라고 하면 제품을 중요하게 얘기하지 않고 왜 이 제품을 써야 되는지, 이 제품을 썼을 때 당신한테 유리한 게 뭔지, 이익이 뭔지를 알려준다라고 하면요, 연결이 됩니다. 연결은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이런 거예요. 연결은 내가 GCOOP 사업을 하는데 지쿱을 떠나게 되는 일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GCOOP 제품을 계속 쓰는 거예요. 이게 연결이에요. 그러면 연결은 제품으로 해야 돼요? 가치로 해야 돼요? 가치. 이게 연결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네트워크를 하시고 싶으세요? 연결을 하세요. 판매를 하지 마시고요.
누군가가 와서 최고의 제품을 얘기를 하면 나는 이 제품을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써보기는 하겠다. 그렇지만 이 사업은 하지 않겠다라고 당당하게 얘기하셔서 네트워크의 비전을 보여주셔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연결을 해라. 자, 이 연결이 어떤 결과물을 이뤄냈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처음에 저희는 이렇게 3명이 시작을 했습니다. 김연결 마스터, 박은경 마스터, 저희 스폰서님들이죠. 저 3년 전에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늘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저기 뒤에 있는 파트너 한 명이 들어왔고요. 그 파트너를 따라서 이런 사람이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더니 또 왼쪽에 이런 분이 장유의 리더가 한 명이 들어오더니 또 그분을 따라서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렇게 늘어나고 이렇게 늘어나고 이렇게 늘어난 거예요. 자, 연결은요, 더하기가 돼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연결을 제대로 안 하시면은요, 하나 더했다가 하나 빼고 하나 더했다가 하나 빼서 맨날 나 혼자예요. 하나 더하고 하나 빼고 하나 더, 이유는 없어요. 어떤 이유든 그는 이유가 아니에요. 네트워크를 하겠다는 사람이 1 더하기 2, 2 더하기 4, 4 더하기 8이 안 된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네트워크가 잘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꼭 1 더했다가 1 빠지고 1 더했다가 계속 제로에서 나 혼자만 다니는 사람 있죠? 이거는 뭔가 방법을 찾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1 더하기 2, 2 더하기 4가 빠르게 되느냐? No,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시스템이 이제 돌아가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가 어떤 시스템이냐면 어디냐면, 여기는 분당이네요. 분당의 시스템이 돌고요. 여기는 광주에서 시스템이 돌고요. 여기는 보령에서 시스템이 돌고 대전에서 돌고 인천에서 돌고요. 서울에서 돌고 이렇게 미국에서까지 시스템이 돌아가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런 시스템만이 레버리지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네트워크는 레버리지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소득으로 연결되지 않아요. 소득으로 연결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그러면 레버리지는 언제 일어나느냐? 30명이 되는 시점에 레버리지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30명이 될 때까지 죽으라고 미친 듯이 뛰지 않고 레버리지가 만들어지기를 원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어떤 사업을 하든 가장 먼저 하는 게 있어요. 어떤 사업을 선택을 하든 레버리지가 일어나는 30명이 되기 전까지는요, 잠을 안 자요. 이것도 빠르게. 이번 달에 하나, 다음 달에 둘, 그 다음 달에 여섯, 이렇게 하잖아요. 레버리지 안 일어나요. 빠르게 30명이 딱 모아졌을 때 이게 굴러가기 시작하거든요. 이 원리를 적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레버리지 30명이 빠르게 만들어졌을 때 나를 대신하는 2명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요. 나를 대신하는 2명이 나타나지 않으면은 인세소득으로 네트워크로 연결되지 않아요. 그때까지는 맨 밑에가 가장 중요해요. 미친 듯이 뛰어야 된다. 30명이 모여지기 전까지는. 이거를 저는 굉장히 빨리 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이게 제가 가진 노하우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가장 빠르게 가장 쉽게 하는 방법은 시스템을 따르고 시스템을 복제하면서 30명을 빠르게 만드는 거다. 제 시간이 다 돼가요. 그래서 네트워크는 아무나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도 있고 없다도 있어요. 네트워크는 아무나 할 수 없을 수도 있어요. 아무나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네트워크도 공부를 하셔야 돼요. 공부도 하셔야 되고 비법을 알아야 되고요. 노하우를 전수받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네트워크에서 누구나 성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계속 교육을 합니다. 네트워크의 노하우를, recruiting 하는 방법, 멘트하는 방법, 모든 노하우를 계속 교육을 통해서 MBA 교육, 네트워크 마케팅 아카데미라는 걸 통해서 계속 교육을 합니다. recruiting 하는 방법, 멘트하는 방법을 계속 교육을 하면서 이들을 키워내는데요. 이렇게 계속 하면서 스피치하고 배우고 가르치고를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뒤에 장표는 시간이 다 됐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하는 노하우를 20분 안에 풀려니까 못 풀겠죠. 저의 노하우는 1시간을 주셔야 합니다. 예, 농담이고요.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오늘 정찬호 마스터가 이제 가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시스템을 잘 돌리기 위해서 저의 노하우를 풀기 위해서 20분이라는 시간을 썼고요. 여러분들에게도 기회가 된다면은 많은 노하우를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